자, 이번 영상에서는 히트투의 칠월 십육일 패치노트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캐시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크리에이터 누르시고 후원코드로 누르시면은 후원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꼬뇽샵 공삼이이 누르신 다음에 후원으로 가시면은 현재 실시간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지급 중이고요. 또 추가적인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알아서 쿠폰 번호 싹 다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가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히트투의 칠월 십육일 패치노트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번에 공허격전지 매칭 되었죠. 그래서 자신이 속한 서버 확인하신 다음에 공허격전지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플레이 방식은 기존과 마찬가지로 똑같으니까 뭐 별다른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공허격전지 블랙리스트가 추가되었습니다. 원래 공허격전지가 같은 팀 공격을 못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같은 팀 공격할 수 있게 블랙리스트 등록을 하면은 블랙리스트 등록된 팀이 이제 같은 팀 공격할 수가 있고요. 같은 팀 서버의 유저분들도 블랙리스트 분들을 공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날의 검이라 볼 수가 있는데 어쨌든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그 외 개선사항 요런 식으로 있고, 자, 바로 신규 이벤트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먼저 공허의 격전지 영광의 선물 칠월 십육일부터 칠월 이십구일까지 격전지 리그별 순위에 따라 영광의 금화, 영광의 은화 어, 추가 보상을 준다고 합니다. 리그 일 보상을 보시면은 금화를 백 개까지 지급해주고 은화 같은 경우도 어, 삼백 개까지 지급해주죠. 그리고 리그 이, 삼, 사 이렇게 갈 때마다 어, 보상이 조금씩 조금씩 줄어듭니다. 그래서 금화로는 이렇게 각종 전설 확정 소환권 구매할 수가 있고요. 한 개만 있어도 이제 대단한 보물사냥꾼이나 아니면 고대 투어 메달리온 이런 거 구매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금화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은화 같은 경우는 고대 확정 소환권을 이런 식으로 제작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고대 확정 소환권 제작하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길드 상인의 특급 상품 추가, 이제 길드 주화로 이렇게 도전 소환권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 근데 지금 히트투가 이제 삼 년이 다 돼가는데 도전 소환권은 좀 그렇다. 고대 도전 소환권이면 모르겠는데, 아이, 영웅 도전 소환권은 좀 아닌 것 같아요. 그 외 뭐 축복서도 이렇게 구매할 수가 있고, 유폐회당 보상 두 배. 아, 유폐회당 보상 두 배 하지 말고 그냥 빨리 칠십오 레벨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이제 그때 두 배 보상을 해야 칠십오 레벨을 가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좀 아쉬워요. 빨리 칠십오 레벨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지금 팔십오 레벨 나와도 됩니다. 이 유폐회당은 파티 던전인데 파티 던전이 아니에요. 진짜 파티 던전으로 하려면은 팔십오 레벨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포르네스의 전투 지원 보급품, 어, 금토일 삼 일 동안 아이템 지급해주죠. 일단 빛나는 잠재력 장비상자 주기 때문에, 어, 잠재력 많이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웅 소환 뽑기권 획득 미션, 이제 뽑기권을 얻을 수가 있는데, 아 잠깐만요, 영웅 소환? 아, 고대 소환 달라니까 왜 자꾸 영웅 소환 주는지 모르겠어요. 이제는 고대 소환권 풀어줘야 돼요. 게임이 삼 년이 다닌데 어? 아직도 언제까지 영웅 소환 뿌릴 거야. 고대 소환 뿌려주세요. 자, 그래서 뽑기권 보면은 영웅 소환권 상자 세 개, 세 개, 두 개, 두 개. 어? 여기서 영웅 확정적으로 나오나? 그러면은 영웅 확정권이 열 개 주는데, 그래도 뭐 개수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그 외 소환권도 이렇게 주고, 어, 나머지는 조금 애매하네요. 어쨌든 이렇게 소환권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엘테라 탑 원 모험가님의 쿠폰 선물. 뭐 어차피 쿠폰 해봤자 소환권 짜잘짜잘하게 줄 것 같고, 사망 페널티 무료 복구 횟수 두 배. 요거는 이제 격전지 이벤트 때 하기 참 좋죠. 자, 어쨌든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부팅 서버 전용 이벤트를 보시면은 단련 shard 두 개, 어, 상고 신속의 정수 이렇게 지급해줍니다. 자, 종료 이벤트 보시면은 신비로운 불꽃 무구 수집 요거 종료되니까 빨리 컬렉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협동의 코인 요거 종료하니까 길드보스 안 하신 분들은 빨리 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각종 이벤트 종료되니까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개발자의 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성물점령전, 어, 요거를 이제 생방송까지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히트투에서 생방송을 하나봐요. 그래서 어쨌든 요거 보면 좋을 것 같고, 격전지 요번에 새로 시작하니까 아, 격전지 오랜만에 재밌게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부팅 서버 시즌 칠 내에서 누적 결제 금액에 따라 payback 이벤트 어, 진행한다고 하니까 요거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번에 이벤트 하는데 뭐가 다양한 이벤트야. 이벤트 진짜 다양하게 안 하고 있거든요. 아, 너무 아쉽고요. 아, 이번에 쿠폰 선물 준다고 하니까 쿠폰 제발 좋은 것 좀 줬으면 좋겠어요. 이번에 히트 투 라이브 하죠. 칠월 십팔일 날. 일단 방송 내용을 보시면은 둔기 리뉴얼, 팩 각성 시스템, 레시피 연구실 칠 층과 보스 몬스터, 어, 또 추가적인 보스 몬스터가 나옵니다. 그리고 신규 수영복 외형, 그리고 공허의 기운과 스킬 강화 실패 시 확률 보정 시스템 도입건에 대해 어, 많은 소통을 한다고 하네요. 근데 저는 이 확률 보정은 좋은 것 같아요. 스킬 강화는 확률 보정이 지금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공허의 기운 확률 보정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기존에 있던 공허의 기운보다 이번에 새로 나온 공허의 기운 난이도가 굉장히 쉬웠거든요. 어쨌든 확률 보정이 있어가지고 어, 확실히 좋은 것 같긴 한데 스킬도 확률 보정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나중에 어, 또 스킬 강화할 때 편하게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히트 투의 칠월 십육일 패치노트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뭐 이번 패치노트도 별 내용이 없죠. 그나마 공의 격전지 새롭게 시작하기 때문에 공의 격전지라는 컨텐츠를 그나마 즐길 수가 있고요. 이벤트를 보시면은 아 너무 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다음 달이면은 이제 삼 주년 이벤트를 지나기 때문에 아, 삼 주년 이벤트 전야제는 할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지난번에 어, 천일 전야제 이벤트하고 천일 당일에도 또 이벤트하고 이런 식으로 한 달 동안 진짜 이벤트가 많았거든요. 소환권도 진짜 많이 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삼 주년 전야제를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삼 주년 전야제 그리고 삼 주년 이벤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벤트 보상 좀, 좀 다양하게 줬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제 천일 이벤트 끝나고 그 뒤로 지금까지 보상이 너무나도 구렸거든요. 뭐 소환권도 정말 요즘에 안 주고 이벤트가 너무 짜게 하고 있어요. 이게 아마 삼 주년 전야제 이벤트를 위한 큰 그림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쨌든 삼 주년 이벤트를 어, 전야제부터 해가지고 진짜 다양하게 주면은 지금까지 짠 거 솔직히 인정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제발, 어, 제발 보상 좀 많이 줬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오랜만에 공행격전지 진행하니까 공행격전지 한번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이번 주 금요일날 히트 투 라이브 하니까 어, 히트 투 라이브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후원으로 하시면은 현재 실시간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지급 중이니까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는 꼬뇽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누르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